Golden Disc Awards. Trend of the Year, 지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안녕하세요, 지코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게 됐는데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통해 인사드릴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제가 골든디스크 어워즈 Trend of the Year 부문에서 수상을 받게 되었어요. 우선 저희 회사를 위해 불철주야 힘써주시고 계신 자랑스러운 호즈 엔터테인먼트 식구들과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 스타일리스트, 그 외 스태프분들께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 소중한 음악 동료분들, 또 빌리 트리핀, 홍몬, BBC, 그 밖에 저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제 모든 주변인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이분들 모두와 함께 이 영광을 잘게 나누어 갖겠습니다. 네, 작년 골든디스크에서 제가 가열차게 퍼포먼스를 했던 기억이 불과 어제 일처럼 생생한데요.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갔어요. 이 정도 속력의 시간이라면 눈 깜짝할 새 제가 여러분들 앞에 다시 나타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순간이 올 때까지 제가 낸 음악들 저 대신 잘 보살펴 주세요. 네, 저는 주어진 국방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한 후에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Goes!